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요한복음 5장 1절부터 16절까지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신약성경 149페이지 요한복음 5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을 찾으셨으면 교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2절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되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아멘. 저는 오늘 예수님과 38년 된 병자의 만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기도의 자리로 나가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이 행하신 7가지 특별한 표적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는데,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표적, 또 왕의 신하에 죽어가던 아들이 멀리 있건만 말씀으로 살리신 기적에 이어서 세 번째로 주님이 행하시는 표적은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한 병자를 고치신 오늘 본문의 사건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베데스다라는 이름의 이 연못은 많은 병자들이 사방에서 몰려와 치유의 기적을 기대하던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는 가끔 천사가 내려와서 연못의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그런 일이 있는데, 그렇게 평소와 달리 물이 이렇게 동할 때, 막 물이 부글부글 움직일 때 제일 먼저 연못에 뛰어들어가는 병자는 어떤 병에서든 치유를 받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소문이 널리 퍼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의 명절을 맞아 예루살렘에 올라오신 예수님은 이 베데스다 연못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그곳에 운집해 있는 많은 병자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주목하심으로 다음과 같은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5절이야. 거기 38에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아멘 합시다. 아멘. 여러분, 병원에 가면 아픈 사람 천지입니다. 우리가 평소에는 뭐 어떤 사람은 아프고 어떤 사람은 건강하고 잘 모르는데 병원에 가면 다 아픈 사람. 아마도 베데스다 연못가의 모습이 그랬을 겁니다. 다 뭐냐, 아픈 사람들. 그런데 온갖 종류의 병으로 고통당하는 수많은 사람들 틈에서 예수님이 바닥에 자리를 펴고 이렇게 누워있는 한 병자에게 특별히 주목하신 이유는 그가 무려 38년 동안 그런 상태로 살아온 가장 불쌍한 인생이었기 때문인 겁니다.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보면 여러분, 이 병자는 헛고생하는 거예요. 아무리 그가 베데스다 연못가에 오랫동안 머물러도 이 사람은 치료받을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동하게 하는 일이 자주 일어나지도 않고 그게 어쩌다 한번 일어나는데, 만약에 그런 일이 눈앞에서 일어나도 그 동하는 물로 가장 먼저 뛰어가서 들어갈 수 있는 힘과 실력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더 건강하고 더 힘이 있고 또 이 사람은 누구로부터 도움도 받을 수가 없는 처지였기 때문에 그는 아무리 10년, 20년 여기에 앉아 있어 누워 있어도 병이 나을 수가 없는 사람. 그런 현실의 한계를 토로하는 이 병자에게 예수님은 여러분 인간적인 조언을 주시지 않습니다. 그러냐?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래? 세상적인 묘책을 주님이 알려주는 게 아닙니다. 그 대신에 예수님은 뭐라 그러시냐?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아멘 합시다. 아멘. 예수님은 뭐라냐? 일어나라. 네 자리를 들어라. 걸어가라. 아멘. 아무도 할 수 없는 말씀을 병자를 향해 선언하시는데, 아멘. 놀라운 사실은 그 말씀이 선포되는 그 순간 즉시 38년 된 이 병자에게는 병이 완전히 치유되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오늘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문제와 문제 현실과 상황 속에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대로 기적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38년 동안 해결되지 못한 절대절망의 문제라도 여러분 해결이 되는 거예요. 주님 앞에는 어떤 문제도 문제가 아닙니다. 아멘. 주님이 말씀하시면 이루어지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상황이 아니에요. 상황이 어떠냐, 문제가 어떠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예, 너 몇 년째 아프냐? 1년 됐어요. 아유, 그러면 나을 수 있겠네. 38년, 아예 그러면 안 되겠다. 이런 게 아니라니까요. 예수님이 중요한 거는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진리와 생명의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바로 지금 주님이 오셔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의 그 말씀 앞에서는 우리가 알고 있고 원하는 것을 넘어서는 새로운 문이 열리는 겁니다. 아멘. 다 베데스다 연못에서는 천사가 언제 내려오나 그것만을 기대합니다. 왜? 그것밖에 모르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계시는 곳에는 예수님의 말씀이 선포가 되고, 그러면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이 이루어지고, 아멘. 새로운 문이 열리고 새로운 길이 뚫리고, 예, 절대로 변할 수 없는 운명이라도 바뀌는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서 그분의 말씀대로 인생이 변화된다는 것은 단순히 내 소원이 응답되고 내 삶이 바라던 대로 바뀌는 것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 거기에는 더 많은 깊은 게 포함된다는 진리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합니다. 항상 성경을 우리는 끝까지 읽어야 되는 거예요. 단 것만 빨아먹지 말고, 예? 요거 치우니까 좋다, 요거는 축복이니까 좋다, 이렇게 내 입맛대로만 말씀을 먹고 끝하면 그 사람은 어린아이의 신앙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그대로 다 알아야 되고 믿어야 됩니다. 38년이나 여러분 중병으로 고통을 당하던 이 병자가 이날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의 은혜로 즉시 병을 고침받게 됐으니 여러분 이 병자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기쁜 날입니까? 아니, 내가 오늘 병이 나을 거를 생각도 못했는데, 예? 근데 낯선 분이 와가지고 일어나라 걸어라 하니까 나버렸어요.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일어나 네 자리 들고 걸어가라. 예수님이 이 말씀을 선언하실 때 갑자기 온몸에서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알 수가 없는 새 힘이 느껴지는 거예요. 아멘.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는데 갑자기 힘이 막 생겨나고, 예, 생기가 막 돌고, 그래서 이 사람은 즉시 뻘떡 일어나가지고 자리를 들고 걸어간 겁니다. 이야, 이제 내가 해방되었구나. 38년 동안 나를 옥죄던 이 질병의 사슬이 풀어졌구나. 나는 이제 자유다. 나는 이제 새로운 인생이다. 할렐루야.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바로 이렇게 기적이 일어난 이 날은 월화수목 금토, 월화수목금 평범한 그런 날이 아니라 유대인들의 율법 전통에 일하면 안 된다 규정하는 안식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벽에서 놓임받은 이 사람이 자리를 들고 이렇게 걸어가는데 사방에서 비난과 공격이 쏟아지게 됩니다. 10절이야. 유대인들이 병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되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습니다. 38년 동안 침상에 누워 있었던 이 병자가 이날 자리에서 일어나 침상을 들고 걸어가는 일을 행한 이유는 자기가 그걸 원해서가 아닙니다. 내가 병이 나았으니까 침상 들고 사람들 보여줘야지, 자기가 원해서가 아니고 예수님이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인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가 순종했더니 뒤따르는 일이 뭐냐? 치유받은 병자는 갑자기 안식일을 어긴 범법자가 돼가지고 수많은 주변의 유대인들로부터 비난과 공격을 받는 신세가 되고 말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내 병을 고쳐주거나 내 문제 해결해주는 은혜를 받는 것은 우리 모두가 좋아합니다.
몸이 아픈데 고쳐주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내 소원이 있는데 응답해 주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건 우리가 다 좋아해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따라갈 때 이제 우리가 원치 않는 어렵고 힘든 일이 우리에게 닥칠 수 있다는 사실을 첫째 알고 있어야 되고, 둘째 그럴 때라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이 이끄는 길을 계속 따라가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예, 예수님을 믿는 게 뭐냐? 내가 원치 않고 예상치 못한 안 좋은 일들이 와도 이 길을 가야 한다 이거예요. 요한복음 15장 16장 고별설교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여러분 베데스다의 옛날 은혜보다 더 큰 은혜를 받는 동시에 율법의 규정보다 큰 새로운 진리의 사명 가운데 주님과 그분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건 뭐냐? 베데스다를 넘어서는 거예요. 그런데 그건 뭐냐? 유대인의 율법도 넘어서는 거예요. 예수님을 여러분 더 잘 믿기 원하십니까? 아멘 합시다. 아멘. 예수님을 여러분 지금보다 더 잘 믿기 원하십니까? 마지막 때가 왔는데 이제 이 마지막 때를 승리할 수 있는 합당한 정금 같은 믿음을 당신이 갖기를 원하십니까? 그게 진짜 소원이 된다면 당신에게는 주변으로부터 비난과 공격을 받는 경험이 더해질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를 잘 믿겠습니다, 진짜 믿음으로 서겠습니다 하면 반드시 이제 고난이 온다는 거예요. 야, 너는 왜 자꾸 우리하고 다르게 말하냐? 야, 너는 왜 우리하고 다르게 행동하냐? 어째서 너는 우리를 맨날 기분 나쁘게 만드냐? 너만 잘났냐? 우리는 믿음이 없냐? 왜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지? 당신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뭔가를 행하려고 하는데 자꾸 이런 태클들이 들어오기 시작한다면 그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마세요. 감사히 받으십시오. 그리고 묵묵히 그 길을 더 힘써 나가길 바랍니다. 왜냐? 그것이 십자가의 길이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어떤 길을 간데 사람들이 아이고 대단해요, 잘했어요, 멋있어요, 당신 짱이에요. 미안하지만 당신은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게 아닙니다. 십자가의 길은 뭐냐? 멸시받고 조롱받고 욕먹고 밟히고 치이고, 그런데도 기쁨으로 따라가는 것이 십자가의 길이라는 거예요.
침상을 들고 가다가 유대인들로 비난을 받는 거야. 너 뭐 하는 짓이야? 왜 안식일을 범하냐? 이 사람이 이후에 성전에서 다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은 항상 새롭게 예수님을 만나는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예수님 병 고쳐주셨으니까 예수님 빠이빠이, 이게 아니라 예수님을 다시 만나는 거예요. 그래야 예수님의 새로운 말씀을 듣게 되고, 그래야 새로운 인도함을 받게 되는 때문인 줄 믿습니다. 따라합니다. 주님을 만나야 말씀이 임하고 인도함이 있고 승리할 수 있다. 아멘. 그게 뭐냐? 나의 안에 거하라. 예, 성전에서 다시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랬더니 병 나은 사람에게 주님이 하시는 말씀은 이것입니다. 보라, 너에게 오랜 고통거리였던 병이 치유되었지. 그러니 더 심한 게 생기지 않도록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이제부터는 적극적으로 죄를 멀리해라. 죄와 싸우는 거룩한 삶을 이제 살아야 한다. 아멘. 계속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 가운데 강조하시는 중요한 영적 메시지는 은혜를 절대로 헛되이 받지 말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마라. 지금 하나님이 이 강단을 통해 계속 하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뭐냐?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마라. 하나님의 은혜로 치유를 받았는데 이전의 악한 삶을 그대로 반복하다가 더 큰 병에 걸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가 병 걸려가지고 주여 도와주세요 병이 낫는데 얼마 후에 보니까 더 큰 병에 걸려가지고 이제는 고치지도 못하고 죽는 사람이 있어요. 귀신의 압제에 당하다가 해방이 됐지만 얼마 후에 보니까 더 강한 영적 속박과 고통으로 삶이 피폐해지는 그런 경우도 보게 됩니다. 왠 줄 아세요? 은혜를 받았지만 은혜를 귀히 여기지 않았어. 은혜를 받았지만 은혜를 헛되게 만들었기 때문에 원수마귀가 그것을 빼앗고 더 안 좋게 만든다는 거예요. 은혜는 받으면 이거는 뭐냐? 내 삶이 달라져야 한다는 거예요. 은혜는 장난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똑바로 우리가 알아야 되고 똑바로 믿어야 돼요. 내가 뭔 짓 해도 다 용서해주고 뭐 괜찮다. 그 사람은 천국 못 가요. 왜? 은혜를 헛되이 여기기 때문에. 그래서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는 어떤 어려움이 오고 어떤 고난이 앞을 가로막아도 첫째, 더 예수님과 그분의 말씀을 따라가기에 힘써야 하고, 둘째, 어떻게든 죄의 충동과 힘을 더 싸워 이기는 가운데 거룩함 안에서 자라가는 데 헌신해야 할 줄 믿습니다. 주의 종이 거룩해져야 돼요. 아멘. 여러분도 거룩해져야 돼요.
예, 입술이 달라져야 돼요. 행동이 달라져야 돼요. 시간이 지날수록 변화가 일어나야 돼요. 아멘. 2022년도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이 한 해를 마감할 때는 더 예수님 형상으로 예수님의 말씀으로 빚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난주 수요일까지 우리가 50일의 작정기도를 마쳤고 이제 우리는 새롭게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헌신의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이 대성전, 중성전, 소성전 개방하고 누구든지 기도할 수 있도록 계속 나아갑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살아계세요. 아멘 합시다. 아멘. 우리가 오늘 요한복음 5장에 읽은 그 예수님 지금도 살아계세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가장 고통스럽고 힘든 문제 현장에 먼저 찾아오시는 주님이 당신을 도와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 가장 불쌍한 38년 된 병자를 주님이 찾아오신 것처럼 오늘 당신에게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주님이 찾아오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이 말씀하실 때 변화가 일어납니다. 일어나 그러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병이 나아라 낫는 거예요. 운명이 바뀌어라 바뀌는 거예요. 운명이 바뀌는 변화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어요. 아멘. 언제든지 주님이 계신 곳에 일어날 수 있다. 그분의 말씀이 떨어지면 여러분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 순간 여러분에게 그 은혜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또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새로운 인생길을 찾아 나아갈 때, 그 전까지는 이 병자가 그냥 누워가지고 허송세월하는 병자였지만 예수님 말씀을 듣고 일어났을 때 이제 새로운 길을 갑니다. 새로운 행동을 합니다. 침상을 들고 나아갑니다. 그럴 때 주변으로부터 고난이 왔잖아요. 그렇지만 그 거룩한 고난을 통해 더 예수님을 알게 되고 닮아가는 것처럼 우리 모두도 예수님을 향해 자라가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미 받은 은혜에 항상 감사하십시오. 아멘. 받은 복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계속 감사하라 이거예요. 아멘. 원망하지 말고, 이스라엘 백성은 없는 거 보고 원망하고 조금 힘들면 원망하고 감사할 거리가 100가지 1000가지 10,000가지인데 그거는 잊어버리고 조금 한두 가지 없으면 원망 원망 원망, 그래서 망했던 거잖아요. 여러분, 감사하기를 축원합니다. 더욱더 죄의 힘을 끊어내기 바랍니다. 따라합니다. 이제는 죄와 싸우겠습니다. 아멘. 안 좋은 생각 쳐내야 돼요. 안 좋은 말 끊어버려야 돼요. 조금이라도 이거는 하나님하고 안 맞구나 느끼면 떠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성령을 통해 이제 우리 안에서 자유롭게 역사하시는 승리와 생명과 축복의 풍성함을 온 세상 앞에 나타내며 예수님만을 홀로 영화롭게 하는 그런 복된 교회와 가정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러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높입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 찾아오신 주님, 우리에게도 찾아와 주시옵시고 우리의 형편 처지를 만져주시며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따를 때 고난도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그것이 우리의 화를 위한 게 아니라 복을 위한 것임을 알고 끝까지 죄를 이기며 영광에 이르는 그 길을 온 교회와 성도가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